안녕하세요. 오늘 매드라이프 새로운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. 바로 무엇이냐, 틱톡과 LCK의 합작품 이벤트거든요. 그래서 이번 6월 15일 틱톡이 새로운 LCK 채널을 하나 만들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뭔가 리그 내에서 같이 하는 게 아니라 방송으로 같이 하게 되는 게 저는 좀 신기하긴 한데요. 그래서 어떻게 이벤트가 진행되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참여 방법 첫 번째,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공유되어 있는 이벤트 페이지 링크를 참고하시면은 해당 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, 이벤트 페이지 예시 영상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챔피언 플레이로 인게임 챌린지 도전 후 영상을 저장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벤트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 각 포지션에 제공된 해시태그, 예를 들어 LCK 따라잡기 뭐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같이 하시고, 그 다음에 꼭 LCK 채널 태그를 붙여주셔야 됩니다. 자, 그 외로 주제 뭐 근접하지 못한 영상들이어도 상관이 없는 게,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재밌게 편집하거나 반전의 재미를 준다면은 충분히 응모가 가능하다는 사실 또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영상을 그렇게 뭐 고생해서 찍었는데 과연 무엇을 줍니까 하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, 자, 일단 첫 번째로 추첨 지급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LCK 태그를 해서 영상을 올리시게 되면 조회수 이런 걸 빼고 좋아요 수가 top 100개인 영상들을 추려서 보상을 드립니다. 어떤 보상을 드리냐? 바로바로 펄스건 이즈리얼, 원소술사 럭스, DJ 소나, 초월급 스킨 3종 세트를 드립니다. 이게 첫 번째 추첨 지급이고요. 왜 첫 번째냐? 다른 분들을 위한 보상도 있습니다. 그건 뭐냐? 확률 지급. 어떻게 참여하냐? 그냥 틱톡 영상을 아까 이벤트 페이지에 안내된 것처럼 업로드를 하시면 추첨으로 인게임 아이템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. 자, 쿠폰이 총 얼마나 나오냐? 서사급 스킨 및 명품 상자 1개 세트 중 랜덤 지급입니다. 총 10,000명을 뽑고요. 프로젝트 이렐리아, 프렐요드 사일러스, 달빛 여왕 럭스, 우주 여왕 애쉬, 하이눈 쓰레쉬, 이 총 5개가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프레스티지 1포인트가 있습니다. 일단 업로드 하시면은 총이 2개 중에서 랜덤으로 당첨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생기는 궁금증, 영상 주제가 뭐예요? 제가 그 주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 포지션이 뭐예요? 서포터입니다. 서포터. 서포터는 바로 아군을 확실하게 위기 상황에서 세이브하는 장면, 그 장면을 여러분들이 인게임에서 보여주고 영상을 해주신다면 바로 이벤트 응모 끝입니다. 뭐 예를 들면은 나 쓰레쉬야, 아군 살리러 갔어. 랜턴으로 극적도 아니야, 그냥 죽을 수 있는 거를 살려줘요. 그러면은 이게 응모가 돼. 예시 영상이 있습니다, 님들.
움직일 거고 아프리카 프릭스가 끊어먹겠다.
뭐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해서 먹어주고,
먹어주기. 건조기 전에
이렇게 해서 탐켄치의 세이브로 뭐 살려주는, 그냥 이런 서포터가 할 수 있는 플레이들을 여러분들이 인게임에서 펼쳐주시고 올려주시면 돼요. 솔직히 게임 하면은 한 게임 한 번씩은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저 또한 LCK 따라잡기에 도전하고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할 겁니다. 제 영상을 많이 참고하시면 돼요. 좀만 좀만 천천히 하면 돼.
스킬 다 빠졌죠?